안녕하세요, 베롱입니다. 오버히트 속에는 다양한 종교들이 등장하는데요. 우선 프레이가 속해 있는 성룡 그라덴을 섬기는 성 그라덴교와 성 그라덴교를 무너뜨리고 그 자리를 차지한 황금교단이 있습니다. 오늘은 황금교단과 그라덴교를 넘나들며 스파이 역할을 했던 미녀 스파이 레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오버히트의 레테는 그리스 신화 속 저승에 등장하는 강의 이름 중 하나인 레테와 같습니다. 신화 속 레테는 망각의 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죽은 자들이 이승에서 저승으로 넘어올 때 불로 이루어진 강 플라게톤에서 영혼이 정화되고 그 뒤 레테의 강물을 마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잊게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망각이란 요소가 지금까지의 레테에게 보이지는 않았지만 앞으로의 에피소드와 전개에서 비밀이 숨겨져 있지 않을까요? 레테는 주로 황금교단과 성그라덴교 소속이었던 인물들의 에피소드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프레이와의 인연 에피소드에서는 레테와 프레이가 처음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볼 수 있는데요. 레테는 호위사제가 되어 프레이를 보좌하려고 했지만 프레이는 이를 거부하고 서로 친구가 되기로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에피소드에선 성 그라덴교를 내부부터 무너뜨리고 황금교단 교주의 명령에 따라 태양의 칭호를 가진 프레이를 죽이기로 합니다. 이모딘이 친구였던 프레이를 죽이는 것이 어렵지 않을까 걱정하지만 친구니까 가장 먼저 죽여줘야 하는 것 아니냐는 말을 하며 떠나는 레테. 아네모네와의 인연 에피소드에서는 아네모네를 없애기 위해 그라인츠에 침입하지만 금방 들키고 맙니다. 아네모네의 도움으로 위기를 빠져나온 레테는 아네모네를 당장 죽이지 않겠다고 하며 절망 속에서 죽어가도록 내버려 두겠다고 합니다. 함께 연계되는 오버히트 기술까지 있는 두 사람이니까 당장은 아니더라도 앞으로의 깊은 인연이 더 생기는 것이 아닐까요? 이모딘의 캐릭터 에피소드에서는 성자 노릇을 하는데 지쳐버린 이모딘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성자가 아닌 인간 이모딘으로서 봐주는 면모를 보이지만 이 역시 무언가의 계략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일 이후로 이모딘은 성 그라덴교의 거함의 성자가 아닌 레테의 방패 이모딘이 되기로 마음을 먹죠. 특히 에피소드 마지막에 정말 좋아합니다 라는 말을 거듭 반복하는 장면이 정말 짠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자일로의 캐릭터 에피소드에선 이계의 파편에 의해 타락해버린 그라덴에 대한 책임을 물어 성 그라덴교에서 쫓겨난 자일로를 포섭하는데요. 자일로의 분노를 끌어내 세상을 향한 복수심에 불타게 합니다. 여기서 레테는 아무도 우리의 희생 같은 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라고 말을 하는데요. 자신의 희생을 몰라준 세상에 복수하기 위한 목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 같죠. 과연 레테는 과거에 어떤 희생을 했길래 이렇게까지 세상을 증오하게 된 걸까요? 자일로 에피소드에서 말한 황금교단의 목적은 자신의 희생을 몰랐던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기 위해 이 세계를 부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레테는 이렇게 삐뚤어진 걸까요? 어떤 사건이 있었길래 모든 것에 절망하고 세상에 복수하고 싶어하는 걸까요? 언젠가 프레이가 성 그라덴교를 무너뜨린 장본인이 레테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지도 궁금하시죠? 또 하나 주목하고 싶은 점은 아네모네와의 인연 에피소드, 레테의 창은 이계의 힘이 실려있는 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웅 도감 정보에서의 대사를 들어보면
이 창은 교주님께 하사받은 겁니다.
교주에게서 하사받은 창이라고 하는데요. 황금교단의 교주는 이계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혹시 검은달 세력의 일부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직 베일에 쌓인 황금교단의 교주와 그 규모, 정체에 대한 떡밥들이 궁금해서 기다리기가 어려우신 분들 배령처럼 많으시죠? 여러분은 오버히트 레테의 어떤 떡밥들이 궁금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배룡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오버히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